제가 오늘 닭한테 주려고 풀을 뜯으려고 합니다. 풀을 보시면은 여기도 풀이 있네. 닭이 좋아해요, 이 풀을. 여기 많죠, 풀이. 여기도 풀을 뜯어가 닭한테 주면 좋아합니다. 풀을. 풀도 뜨고, 근데 풀을 뜯을 적에 독초를 조심해야 돼요. 독초를 같이 뜯어주면 안 됩니다, 닭한테. 자, 이렇게 풀을 뜯어서 이렇게 풀을 뜯습니다. 이렇게. 풀이 많죠. 풀은 원래 지천에 많았습니다. 여기도 풀이 있고. 자, 풀을 뜯어가지고 지금 닭장으로 가겠습니다. 닭장으로 가는 중에도 이거 풀이 보이면은 계속 뜯어가는 거예요. 토끼풀도 있네. 약쑥도 있고. 약쑥도 닭이 잘 먹어요. 자, 문을 열고 닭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 또 배추가 있네요. 배추도 닭이 아주 좋아하는 채소지요. 채소를 아래쪽에 좀 뜯어다가 주겠습니다. 배추. 자, 배추도 아래쪽에 다 뜯어가지고, 자, 풀하고 같이 닭한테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다가 여기 보면 약쑥도 있네요. 이 약쑥도 닭들이 잘 먹습니다. 약쑥. 그 다음에 여기 질경이도 있네요. 질경이도 이렇게 뜯어다가, 자, 질경이도 이렇게 많이 있네. 뜯어다가 닭한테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닭장에 와가지고 문을 열고, 닭들이, 자, 얘네들은 이제 중병아리에요. 토종닭, 중병아리인데, 제가 우리나라 전통 재래시장에서 샀습니다. 구입을 했어요. 우리나라에는 이제 토종닭이 총 크게 보면 세 종류가 있습니다. 토종류가 세 종류가 있는데, 농진청에서 개발한 토종닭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한엽 토종닭, 그러니까 소래 토종닭이 있습니다.
이제 이런 닭들을 살려면은 이제 지정된 농장에서 사야 하는데 최소 100마리 단위로 팔아요. 낱개는 잘 안 팔고 하고 그래요. 좀 비싸게 팔거나. 그래서 그것도 이제 미리 예약을 해야 되죠. 이제 그런 이제 여기 있는 토종 중병아리들은 이제 우리 전통 시장에서 제가 낱마리로 이제 구입한 닭입니다. 이 닭은, 토종닭은 이제 실온개라고도 하죠. 하는데 이제 일반 그 재래닭보다는 빨리 큽니다. 빨리 크고 이제 알도 나름 잘 넣고 고기 맛도 좋아요. 이 토종닭이. 근데 이제 시장에서 살 경우에는 이제 이게 무슨 정확한 무슨 닭인지 모르는 겁니다. 그냥 일반 시장 토종닭이라고 하죠. 자, 그리고 이제 풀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풀을 줄 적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속새입니다. 이게 속새인데 우리 불판 놓고 이제 불판 위에다 놓고 이제 그 고기를 올려놓고 이제 구워 먹죠. 그거를 이제 이렇게 내가 좀 망이 촘촘해 가지고 망을 조금 이제 연장으로 이렇게 넓혔어요. 구리가 잘 들어가게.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이렇게 다 올려놓고 그대로 이렇게 딱 접어. 예? 접어가지고 이제 접어가지고 못에다 딱 걸면은 이 닭들이 뜯어먹기 편합니다. 예. 오지요, 한 마리가. 자, 오가지고 한 마리 뜯어먹습니다. 이렇게. 뜯어먹죠. 이제 이게 이렇게 뜯어먹고, 이제 배추 같은 걸 이렇게 휙 집어 던지는 것보다는 이제 이렇게 놓으면은 뜯어먹기 편해요. 얘네들이. 예, 통닭이 와가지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은 이제 이게 사료통이에요. 예, 사료통. 이 사료통인데 이게 공중에서 띄웠습니다. 제가. 이게 이렇게 해서 보면 천장에다가 이렇게 철사줄을 다 매가지고 이렇게 띄운 이유는 얘네들이 가끔 흙목욕도 자주 해요. 흙목욕도 자주 하고 이제 주위에 이제 이 사료 국물이 이렇게 떨어집니다. 이게 떨어지면 이걸 발로 다 막 이렇게 헤칩니다. 이렇게 헤쳐. 헤치면서 여기에 이제 이런 흙이 들어가요. 사료통에. 계속 이렇게 띄워놓으면은 그렇게 이제 그런 흙이 덜 들어가. 예? 자, 이렇게 띄워놓고, 그리고 이제 얘네 중병아리가 자라면은 요 사료통을 철사줄로 이렇게 다시 매가지고 올리면 돼. 예? 올리면 키 높이에 맞춰가지고. 자, 이렇게 보시면은, 자, 뜯어먹고 있습니다. 이렇게 딱 하면은, 예, 뜯어먹기 편하죠. 예, 한 모금, 한 모금, 한 모금 이렇게 자기 이제 입맛대로 조금씩 뜯어먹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 몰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내가 지금 옆에 있어가지고 지금 경계심을 하고 있는데 내가 지나가면은 다 뜯어먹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자, 여기 보시면은 햇대도 내가 만들어 놨죠. 자, 햇대가 중요해요. 닭한테. 왜냐면은 얘네들은 이제 그 천적이 많아요. 닭이 천적이 많아가지고 이 햇대를 만들어 놓게 되면 이제 조류의 습성상 요 햇대 위에 올라가서 편히 잠을 잡니다. 그래서 요 햇대를 만들어 주면은, 근데 이 햇대를 너무 그 가는 그 나무로 하면 안 돼요. 어느 정도 굵은 나무로 하는 게 좋아요. 그래 얘네들이 토종닭 병아리들이 깊은 잠을 잡니다. 자, 그 다음에 요 물통. 자, 물통은 내가 이 그 문짝에다가 이 매달아 놨어요. 물통을 매달아 나가는 이유는 이제 문을 이제 얘네들이 이제 매달아 놓은 이유는 이제 그 여름에 물도 자주 갈아줘야 되지만은 그 이끼 뭐 이런 게 끼어요. 자주 안 갈아주면은. 자주 갈아주기 위해서 매달아 놓게 되면 이렇게 문을 쫙 열면 바깥으로 빠집니다. 물통이 바깥으로 빠지면은 이제 물을 갈아줘야 되지. 그러면 여기 뚜껑만 이렇게 열면은 바로 바깥으로 이 물이 배수가 돼. 응? 바깥으로 바로 닭장 안에 이제 물이 안 들어가는 거죠. 최소화하는 거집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꼭지로 꼭 닫고 물을 이제 여기다가 이제 다시 이렇게 쭉 부는 겁니다. 이렇게 다시 이렇게 쭉 붑니다. 자, 그러면 이제 중병 안에도 와가지고 요 부리로 딱딱딱 건드립니다. 건드리면 이제 한 방울씩 맺혀요. 물이. 요 꼭지 인터넷에서 팔아요. 쌉니다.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이 닭장이 짓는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는 외부의 침입이에요. 외부의 침입. 외부의 침입이 이제 가장 무서운 게 뭐 쪽제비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뭐 저 오소리 뭐 동네 돌아다니는 개도 있지만은 가장 무서운 게 제 같은 경우는 쥐입니다. 쥐. 쥐가 들어가게 되면은 병아리도 잡아먹고 또 이 사료도 많이 먹어요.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전염병도 옮깁니다. 쥐가. 그래서 안 좋아요. 쥐가 일단 닭장에 들어오면 안 됩니다. 절대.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망을 촘촘하고 굵은 거를 사용하는 게 좋아요. 촘촘하고 이 망이 이게 뭐 한 2, 3cm만 되면은 참새도 들어와요. 참새도 들어와 가지고 사료를 먹고 나가고 합니다. 떼거지로 와서. 자, 아무튼 간에 쥐가 이 망을 가는 걸 쓸 때는 이빨도 끊습니다. 이빨도 강해요, 쥐가. 예, 그리고 이 망을 이 개사 바닥에다가 한 30cm 묻어야 돼. 이렇게 바깥으로 깊게. 낮게 묻으면은 뭐 20cm, 뭐 10cm 이렇게 그렇게 묻으면은 얘네들이 땅굴을 팝니다. 땅굴을. 예, 이 쥐가 땅굴도 아주 잘 파요. 깊게. 웬만한 이런 들짐승보다 땅굴을 아주 잘 팝니다. 그래서 땅굴을 아주 깊게 파야 돼. 30cm. 제가 한 뺨이 한 25cm, 20, 한 5cm 되는데 한 30cm 이렇게 깊게 묻어야 돼요. 닭 망을. 근데 이 묻는데 촘촘하게, 촘촘하게, 촘촘하게 삥 돌래. 구석구석 한 바퀴 삥 돌래. 깊게 묻어야 돼. 30cm 이상, 한 뺨 이상 이렇게 묻어야지만 이 쥐들이 바깥에서 땅굴을 파고 안 들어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보면은 흙도 자주 갈아줘야 돼요. 개사 안에 흙이 좀 자주 안 갈아주면 얘네들이 속에 이제 이가 많아요. 얘네들이 이 닭들이 크면서 비듬도 많이 생기고 속에 이제 그 이가 많이 생깁니다. 그래, 이 같은 게. 그래서 흙목을 자주 해가지고 자주 하기 때문에 이 새로운 흙을 계속 이렇게 뭐 일주일에 한두 번이라도 이렇게 퍼주는 게 좋아요. 예? 이렇게. 자, 토종닭이 그래야지만 이렇게 잘 큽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제 같은 경우는 여기 문에다가 물을 갈아주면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엑기스입니다. 엑기스. 이제 제가 매실하고 칡넝쿨 그런 거 엑기스 해가지고 여기다가 물통에다가 조금씩 요거를 타주면은 요 토종닭들이 건강하게 잘 큽니다. 예, 아셨죠? 자, 그 다음에는 다음에 자, 이렇게 제가 닭장 밖으로 나가니까 이제 주위에 몰려가지고 이렇게 풀을 잘 뜯어 먹고 있네요. 자, 이렇게 매달아 놓으면은 확실히 애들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잘 뜯어 먹고. 자, 보셨죠? 다음에 제가 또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